안녕하세요, 혁이메이션 혁입니다. 제가 추억의 장난감을 이용해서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나름 이렇게 스톱모션 촬영 장비도 사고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아직은 제가 좀 기술이 많이 부족하다는 거를 좀 느꼈습니다. 아무리 제가 애니메이터 출신이라고는 하지만 전문적으로 스톱모션을 제가 했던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어렵네요. 그 가랏트 시리즈로 한번 처음에 해보려고 해봤어요. 자, 요 제품이고요. 되게 귀여운 제품이에요. 자, 요겁니다. 아주 짧게 만든 영상 간단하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